자, 안녕하세요. 오늘 이제 참깨 며칠 전에 아, 베가지고 요렇게 말린다고 세워놨던 거, 지금 오늘 오후에 지금 일기예보상 세 시, 네 시경에 비가 온다고 잡혀 있어 가지고 지금 막 바쁘게 이슬만 이래 거치는 지금 이 시간에 올라왔어요. 올라와가지고 산에 올라와가지고 지금 이제 일단 한 망부터 시작해가 요 이쪽 망은 어떻게 다 할 수 있을지 뭐 어떻게 뭐 하다 보면은 양이 많아서 일단 한 망부터 이렇게 걷어 가지고 지금 잘 말랐습니다. 요걸 이제 털고 지금 다 털면은 여기 이제 일 차 털기니까 여기 백 퍼센트 안 털려요. 그래서 이제 일 차적으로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팔 일 오늘 이제 요거를 일 차적으로 털고 나면은 나머지 이제 한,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남을 거예요. 완전히 안 털리니까. 그거는 또 이제 조용할 때 여기다 우리가 김장 배추를 심어야 되니까 요거를 오늘 털고 저 가쪽으로 또 요 파이프를 옮겨, 옮겨 쳐 가지고 일단 비가 얼마나 올지 모르니까 비가 만약에 뭐 조금밖에 안 오면 로타리 해도 될 정도면은 내일 트랙터가 이제 밭을 깔고 고를 지어서 이제 비닐을 깔고 한 말일경에 배추를, 김장 배추를 심을 예정입니다. 자, 이제 깨가 얼어지는 게 보이시나요? 자, 참깨 털기. 제가 작년에 이제 우리 저 우리 집 있는 그 마을에서 그 털 때는 탈곡기로 이렇게 털었는데, 아, 여기는 산이래 가지고 뭐 어떻게 전기도 없고, 그래서 탈곡기가 전기로 쓰는 거다 보니까 뭐 어떻게 차에 싣고 산에 올라와도 또 털 방법이 없어요. 그래서 다른 거는 뭐 유튜브, 다른 제가 다른 유튜브도 보고 막 이렇게 저렇게 터는 방법을 뭐 여러 가지를 봤는데, 에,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본 것 중에 그나마 옛날에 우리 어른들이 하시던 이 아주 전통적인 방식, 그냥 거꾸로 세워놓고 이 막대기로 두드리는 방법, 뭐 이 방법이 제일 효율적인 것 같아요. 단 이제 사람이 뭐 혼자 두드리면은 이게 뭐 손도 아프고 팔도 아프고 한계가 있는데, 우리는 다행히 오늘 이제 어, 집사람하고 제하고 처남하고 서이다 보니까 뭐 열심히 몇 시간을 두드리면은 이걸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비만 안 오면은. 자, 일단은 제가 지금 뭐 저 방식으로 터는 게 뭐 금방 사다리도 놓고 눕혀 놓고도 때려보고 세워 놓고도 때려보고 했는데, 자꾸 이렇게 좌우로 저 스스로 흔들릴 수 있게끔 해가지고 때리는 게 제일 잘 떨어지는 것 같아요. 지금 뭐 벌써 잠시 했는데도 요 바닥에는 요거 이제 깨만 밑으로 이 내려가라고 요렇게 깨망을 깔고 요 위에 찌꺼기는 있는데 요 천막 밑으로는 알만 있습니다. 알만 지금 요렇게 지금 잘 고이고 있어요. 잠시 털었는데. 그러고 저희가 이제 이 바닥에 까는 갑바도 제가 이거 저 원단 시장에 가서 짜투리 원단 그 이제 좀 저렴하게 구매를 해 가지고 우리 사모님이 또 우리 마누라가 저 뭐야 미싱을 좀 할 줄 아니까 그 집에서 이거를 크게 시중에서 그 나오는 그 일반 천막보다가 얘가 우리가 용도에 맞게끔 넓게 지금 또 요번에도 하나 만들었는데 육 미터 오십에 사 미터 정도.
자, 이제 대장정의 막을 내립니다. 자, 이게 참깨가 털어보면은 잘 마르면은 별로 털 게 없어요. 자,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은, 자, 이렇게 세워가지고 이렇게 흔들어도 거의 다 털어져요. 근데 위에서부터 털고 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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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 이러면은 거의 없습니다. 이게 한 구십 퍼센트, 팔십 퍼센트, 구십 퍼센트 정도는 다 털린 겁니다. 자, 이렇게 들 필요도 없이 이렇게 지금 이 밑에는 다 깹니다. 이게 다 깬데, 아, 이걸 아직 또 이게 정리를 해야 되는데 알곡이 얼마나 나올지는 아직 이제 다 정리하고 저희가 또 알곡만 탁 해가지고 올려드릴게요. 자, 바로 여기 약간 아직 요런 거는 이제 덜 말라는 것도 있는데, 다 말랐는 거는 이렇게 때릴 거도 그냥 툭툭툭 몇 번만 치면 다 떨어져요. 자, 여기까지. 자, 참깨 드는 팁입니다.